일로 가는 거야?
엘 십에서 엘 십칠. 엘 십, 엘 십칠. 고고싱. 비행기 카메라 봤어 이거? 하늘에서 볼 수 있대. 대박이지. 아래로도 볼 수 있어. 바닥.
근데 진짜 뜨끈뜨끈하다.
기내식 타임. 블루베리 주스?
네.
냄새가 대단하고. 난 와인을 시켰지. 뭐라 그랬지 메뉴?
불고기.
불고기.
아, 뜨거워. 아, 샐러드.
아, 샐러드 나오네.
김치.
김치.
빵.
핫도그. 공항 내 맛집 핫도그.
와. 뭐야? 찾았어. F F. 여기다. 여기다. 사람들 많다.
저기야, Meat Beer. 굉장히 고급져 보이는데? 여보, 가도 되겠어? 여기가 그냥 quality가 괜찮은 곳이야.
여기서 이거 보고 갈까?
와, 여보 이런 데 먹어야지. Meat Beer. 아, 예, 아, yes.
Yeah, please.
Ribeye 스테이크와 구운 야채, 치킨 스테이크,
Ribeye 스테이크. 치킨 슈프림이었나?
그다음에 감자, 슈프림 소스. 슈프림 소스가 이거 노란색 같은데, 그치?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
와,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음, 음,
그냥 스테이크지.
음,
근데 내 생각에는 그냥 스테이크인데 우리나라보단 싼 것 같아.
음.
이 나오는 거 대비해서 가격이 저렴한 것 같아. 이게 이만 얼마?
스테이크가 이만 오천 원 정도 하고 치킨이 만 오천 원 정도 했어.
그니까, 그니까 이게 확실히 저렴한 건 있어. 아, 치킨.
음, 음. 맛있다.
어, 맥주랑 너무 잘 먹어.
괜찮지? 담백하지? 맛있다.
맛있어?
응.
다행이야.
조금 밥 먹고 싶지, 쌀. 쌀이랑 약간 와사비나 피클 같은 걸 같이 곁들여서 먹고 싶어. 어쩔 수 없는 한국 입맛이야.
벌써 그러면 어떡해.
맛있어.
대신 이거, 이걸 먹어.
맞아, 맛있어.
짠. 여기 앉자.
이 킬로미터?
어, 어.
우리는 네 시 오십일 분에 멈추는 거 타야 돼. 멈추는 거 내려야 돼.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그랬어.
오, 쌀쌀하다. 밤에는 그거 입어야겠다.
경량 패딩 입을 날씨지.
어, 오!
짠.
또, 또, 보세요.
그래. 짜짜, 짜짜.
아, 이 횡단보도 디자인한 부분이 있어.
와.
아, 근데 해가, 해가 들어오면 따뜻하다, 또.
그러게, 또 해 쨍쨍하네. 해 진짜 따뜻하다. 딱 여행하기 좋은 날씨네. 들어가 봅시다. Thank you.
Thank you.
이거야.
여기 약간 올리브영 같은 느낌인데?
어, 맞아, 맞아. 아휴, 멀티비타민 이거지? 맛별로 사볼까? 뭐 이런 데 앉아가지고 맥주도 한 잔 마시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일단 숙소 좀 갔다가. 아니, 진짜 생각보다 허리가 아프려고 그래.
야, 아, 다시 아프려고 그래?
어. 근데 이게 진짜 너무 무거워.
스타벅스 야외 자리가 있네.
아니, 분명히 아까까지는 안 무거웠거든? 짐을 옮기기 전까지는? 이거랑 이거 매도? 뭐가 이렇게 무거워졌지? 알 수가 없네. 길이 편하네. 그냥 직진하면 되네. 이 큰 길 따라서.
미쳤다, 진짜 미쳤잖아, 여기.
또 공연 안 해, 저기.
아니, 이건 미쳤잖아. 여기 어디야? 어?
이야, 사람 많다.
여기는, 여기는 미쳤잖아.
왜요?
어, 여기 너무 예뻐서. 미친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네. <gasps> 이거 뭐야? 이게 성모교회야?
그런 것 같아요.
미쳤다, 미쳤어, 진짜. 진짜 개미쳤다, 개미쳤어.
우와.
미쳤어, 미쳤어. 여기서 뭐 하나 보다, 오늘. 그치?
뭐 행사하나 보다.
나?
마틴 루터. 이게 마틴 루터 킹. 좋다.
그치. 근데 이 성당은 내부를 봐야 되는데.
내부를 못 보게 돼 있네 지금.
어. 여기가 브릴 테라스.
브릴 테라스?
응. 한번 뒤로 빼줄 수 있어?
와, 좋다. 진짜 멋있다.
그치.
와, 엘베가. 음.
와.
여기 사진 찍어줄게.
어디 있을까?
어?
어디 있을까?
글쎄, 감이 안 오네.
그치. 저기로 서야 되나? 그냥 건물만 보이게?
어. 어, 오케이.
여기서?
스탑.
우와, 진짜 멋져.
오케이.
벌써?
오케이. 오케이, 봐봐.
벌써 오케이야?
응.
여보도 가. 내가 음.
난 안 찍어. 난 찍고 싶은 데들만 찍을게요. 와. 어. 뒤에 조심해.
나 찍어줄까?
아니야, 여보 찍어줄게.
아니야, 나 됐어.
가, 가봐.
됐어, 먼저 앞으로 가봐.
빨리. 아, 난 괜찮아.
빨리 뛰어가. 소리가 더 무서워, 그치? 아,
좋다, 그치?
어.
아, 머리, 머리 왜 이러지?
됐어?
네.
아, 웃겨.
어우, 이게 뭐라고, 이게 아이스 커피?
오, 예쁘게 갖다 준다. 아, 뭐야.
와우.
있잖아.
야, 이거, 이거 약간 아포가토 느낌이네. 이거 보니까. 그치?
어, 맞아.
아포가토야, 이거.
맞다, 아보카도다.
이거다 올려 먹어야지.
<laughs> 왜 꺼냈어?
먹어볼게.
아, 너무 웃겨. 아, 휘핑도 들어가고 아이스크림도 들어가네.
오. 어, 진짜 근데.
기운이 나?
어. <laughs> 우리나라 아포가토가 더 맛있다. 솔직히 우리나라.
먹어보자.
아, 뭐야 이거 뭐야. 근데 여기 전반적으로 지금까지 커피 몇 잔 먹었지?
어.
꽤 먹었지 나. 근데 연해.
다 연하지?
어, 연해. 우리나라가 진짜 진한 거고. 그래서 아 그래서 외국에서는 에스프레소 먹나 봐.
음. 아, 음. 아, 맞아. 아메리카노 먹는다고 하면은 그걸 왜 먹어 이렇게 하는데 이탈리아 같은 데서는. 왜냐면은 그 사람들이 그게 무슨 느낌인지 와닿지 않는다 했더니 라면 끓일 때 물을 더 넣는 거랑 똑같은 거래. 밍밍하잖아.
음 맞아 맞아. 어 그래도 그나마 아이스 아메리카노 느낌 난다.
그래?
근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으면 스타벅스 가면 돼. 스타벅스 가면 있어.
음, 아, 아 맞는데?
그치?
응, 나한테 딱 좋은 아아야. 연한 아아. 아니, 약간, 약간 살아나네.
이거랑 음 맛있네.
<laughs> 그치? 아니, 약간 살아나. 집중이 돼, 이제. <laughs>
뭐가 안 들어가서 그러나 봐. 그리고 아까 분명히 거, 거하게 먹었는데 아 아니네.
고기, 그거밖에 안 먹었어, 우리 오늘 하루 종일.
그러네. 우리 진짜 안 먹고 다니네. 아니 생각해보면 우리 탄수화물 안 먹어. 계속 계속 탄수화물 안 먹었어.
살 빠지겠다, 살 빠지겠어.
아까도 건강하게 닭가슴살하고 소고기 먹었잖아.
맞네. 맞네, 맞네. 맞네, 맞네.
얼마나 아름다워요.
와, 진짜 예쁘다.
초췌한 우리들.
아, 조금 살아났어.
조금.
근데 더 불안해. 이따 밤에 잠도 안, 잠이 또 안.
난 조금 살아나서 배가 고파졌지. 배가 고프다. 어, 여기 뭐야?
몰라? 뭐야?
어, 여기 뭐야? 오, 뭐야? 와, 멋있다.
음.
와, 좀 섬뜩하게 멋있다. 어, 이거 뭐야? 여기도 뭐 있는데요?
무슨 이슬람 사원 이런 데 같아.
어, 멋있다.
그치?
와, 여기, 여기, 여기 사람이 한 명 더 있었네?
그러네.
오, 이렇게. 오. 군주행렬 보이시죠? 봐야죠.
아까 왔던 길이 바로 거기래.
어, 아. 아, 여기구나.
아, 여기, 여기. 아, 지나갔네, 아까.
와, 멋있다. 오, 진짜 멋있다. 아, 아까 거기 딱 성,
여기잖아, 아까 여기.
아. 와, 진짜 크다. 엄청 길다, 크고. 저기 그린 건가? 그린 거예요? 조각이에요?
모르겠네요. 가까이서 볼래요?
이게, 이게 무슨 의미를 담은 그림일까? 왜 이렇게 나 큰 거 처음 보네? 그림, 그림이지?
그림이네. 응.
아, 아, 이 벽돌 한 장 한 장에 그림이네.
어, 그러네. 그림이 있네.
오, 굉장히 화려하네.
여긴 그냥 광장이야. 그치?
음, 여기 약간 그, 을, 을지, 을지로 그 무슨 만석, 만석호프인가?
여긴 그냥 을지로라고 보면 돼. <laughs> 응.
만석호프 맞아요? 어, 만성호프네.
안 그랬어요, 여기.
와, 이 아우스코스는 뭐야 여기? 여기 자리 있어? 자리 없, 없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볼래? 응, 응.
와, 이거 콜라, 이거 병 콜라, 이거. 이거 오리지널이야, 이거. 여보.
응?
맥주. 와우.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슈바인학센. 그치?
옆에 이건 뭐야?
어, 양파절임도 있다, 이. 어?
옆에 저건 뭘까?
이 감자 같은데? 메쉬포테이토?
이게 mashed potato.
어, 그러네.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오, 이거 맛있어 보이네, 아주.
조심해. 창피하게 굴지 말고.
잠깐만, 잠깐만. 아, 이게
딱딱하지, 튀김이.
어, 엄청 딱딱해서.
맞아. 약간 뻥튀기 같아.
일단 이게 살을 먼저 먹어볼까?
그래? <laughs> 왜 이렇게 딱딱해? 왜 이렇게 딱딱하냐?
이거 안 씹히겠는데? <laughs>
뼈야, 뼈. 그치?
뼈 아니야.
<laughs>
여보, 이거 먹어봐. 먼저 먹어봐. 양파절임이랑 먹어.
음, 소스 너무 많이 하지 마. 짜.
어?
짜지? 너무나도 맥주 안주다.
내 스타일 아닌데?
미,
우리 빈에서
뭔지 모르겠지? 이건 맛있어.
내가 볼 때 슈니첼을 먹어야 돼.
그냥 먹어보지. 어때?
그냥 소세지.
그냥 먹어도 엄청 짜다.
우리가 아까 진짜 맛있는 거 먹은 거구나. 그치? 그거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여보.
와우. 노래 너무 좋다. 여보, 좋은 밤이야. 행복하죠? 이거 라이온킹 노래잖아. 라이온킹 노래다, 여보.
집에 가자.